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 지금 평창 육백마지기 청옥산에 올라왔습니다. 이 등산로가 많이 잘 정비됐네요. 여기는 나는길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와서 계시고요. 자, 저 정자입니다. 풍력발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내와 같이 지금 청옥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장의 아, 나는길인데요. 우리는 지금 청옥산으로 어, 향하고 있습니다. 연삼이 상당히 큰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닙니다. 박스에 독초입니다. 들어가는 등산로 주변에 이렇게 돌탑이 아, 세워놨네요. 아, good idea입니다. 돌이 상당히 이쁜데요. 자, 자, 여기는 정상 전망대하고 그 나는길 있고 갈림길입니다. 아, 지금 정상을 가야 되는데요. 바로 여기가 정상인데, 아, 지금 아, 옮긴 것 같습니다. 정상이. 예. 그전에는 정상석이 여기 있었는데, 아, 예, 정상 맞네요. 예, 정상, 청옥산 정상이 지금 도착했습니다. 자, 청옥산 정상에 기암괴석이 있는데요. 자, 여기가 정상입니다. 청옥산 정상. 아, 여러분과 함께 요로 요로 저 저기 정상이에요. 정상 인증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해발 천이백오십오 미터 청옥산 정상에서 아내와 같이 인증합니다. 화이팅! 자, 여기 나는 길 입구 이렇게 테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년 왔을 때 이걸 못 봤는데요. 아, 이거 좀 신경 쓴 것 같습니다. 아, 예, 여기 나는 길 있고 칠백 미터 구간인데요. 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참나무, 단풍나무, 그리고 물푸레나무 사이로다가 지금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은데요. 아, 산책하기 좋고 오늘같이 더운 날, 아, 이 길을는 상당히 좋지 않을까요? 자, 함께 가보겠습니다. 이 길, 아, 시원하고요. 힐링 제대로 하는 구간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청옥산 전망대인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기대합니다. 일단 전망대인데, 아, 조망을 하나 더 없고요. 자, 아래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지 마세요 했는데, 아, 다들 신발을 신고서 아, 이제 태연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좀 문제 있고요. 자, 여기 나는 길 입구로 다시 가겠습니다. 태어났는데요.
아, 이제 무슨 형상 비슷하죠? 괜찮습니다. 자, 무장의 나눔길 입구인데요. 자, 너무 좋습니다. 힐링되는 구간. 아, 이쪽에 지금 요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는 거 맞죠? 이십사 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아, 저기는 그 전망대입니다. 자, 풍력 발전기 돌아가는 소리가 기가 막힌데요. 아, 이쪽에는 사터제이를 심은 그 자리인데, 아, 가물어서, 어, 사터제이가 안 났습니다. 좀 아쉽기도 하고요. 자, 그렇지만 조망이 좋습니다. 일단 시원한 바람과 강풍, 아, 너무 좋은데요. 자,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여기는 그 청옥산 둘레, 음, 나는 길인데요. 지금 여기, 아, 온도가, 아, 칠십칠 도, 삼십 도 사이인데요. 역산 정상의 돌은, 아, 이런 기암괴석이 많습니다. 네. 자, 여기는 의자도 만들어 놓고요. 둘레길 칠백육십 미터 구간, 더위 싹 사라지는 아주 시원한 구간, 너무 좋습니다. 아, 이쪽에 풍력 발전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요. 좋습니다. 여기가, 아, 계단길인데요. 자, 여기 가족들이 가위바위보해서 올라옵니다. 지금 여기, 어, 갈아놓은 데가 사스터제이즈를 다 심은 데인데요. 자, 가물어서, 어, 하나도 안 났습니다. 상당히 그 아쉬운 그 대목이기도 하고요. 저쪽에 그 우리 어머님들이, 아, 꽃 가꾸기를 열심히 하시고 있는데, 자, 여기 지금 명자나, 명자나무도 많이 있고요. 아, 데이지가 가끔씩 보이는데 아쉽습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세게 붑니다. 바람이 부니까 현재, 아, 일 점 이 도입니다. 여기. 아, 올여름 피서는 육백마지기 데이지 꽃은 없더라도 한번 와서 시원한 그 나는 청옥산, 음, 나는 길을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 반다비와 소랑 함께 하는데요. 아, 가슴 포즈 멋있습니다. 뒤에서. 아, 가죠. 따님 포즈 너무 멋있는데요. 좋습니다. 아, 이게 사터제이즈인데 여긴 좀 낫습니다. 주차장 미로 길입니다. 아, 각종 그 꽃이 있는데요.
아, 이거 테레인 입구도 있고요. 미가 있는데 아직 크질 않네. 아, 나리가 아니구나. 나리가 있는데 다른 걸 심어놨네요. 잘 안 돼서. 이요. 이쪽은 조팝, 이 황금 조팝도 있고요. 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아, 가물어서 제대로 안 났습니다, 꽃이. 자, 주차장이 오버돼서 이 도로 옆에 주차를 해놨습니다. 자, 저기가 청옥산 정상이고요. 아, 이게 사스타 제이지인데 여기 좀 났습니다. 주차장 미로 길입니다. 아, 각종 뭐 꽃이 있는데요. 아, 이거 트레인 입구도 있고요.